아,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트위터 인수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참고로 이 과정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제가 사월부터 시작했던 일론 머스크 시리즈를 참고해 주세요. <laughs> 자, 이 차트를 보면 트위터 아이피오에서 엘비오까지 정말 화려했던 역사의 시작과 끝을 보여주는 차트가 있는데 정말 수많은 굴곡이 있었지만 인수가 오십사 불 이십 센트에 잘 마감을 해서 이제 뉴욕 증시에서 상장 폐지가 됐죠. 그 이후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Day one부터 머스크식 경영의 화려한 시작이 어, 됐어요. 시작부터 숱한 논란과 함께하는 우리의 Chief Elon. 지난주에 사 일에 뉴욕에서 열렸던 투자 컨퍼런스에서 한 인터뷰 내용이 있어요. After buying Twitter, I am now working one hundred twenty hours a week. one hundred twenty hours a week는 이거 완전 investment banking hours거든요. 하루에 열일곱 시간 일한다라는 건데 instead of the typical seventy or eighty hours. 평소에 칠십, 팔십 시간 일한다고 해요. 일주일에. Uh, <laughs> once, once Twitter is set on the right path, it'd be much easier to manage than SpaceX or Tesla. 아, 이제 조금만 좀 manage 이거 좀 경영 좀 되기 시작하면 이제 스페이스X랑 테슬라 정도로 경영이 순탄하게 흘러갈 거다라고 인터뷰를 했다고 하네요. 근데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지금 미국 블라인드에서 이제 수많은 글이 올라오기 시작했었는데 지난주 주말 사이에 새벽 세 시 노트북 접근이 막힌 걸 보고 깨달았다. 내가 해고됐다는 사실을. 이런 사람도 있고, 아, 네 살짜리 아들한테 어, 아빠가 실업자가 됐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었다. 뭐 이런 포스트도 많이 뜨고, 이게 십일월 오일 토요일 새벽부터 트위터에는 이제 머스크가 이제 트위터 씨이오로 취임하는 즉시 해고당했던 트위터 직원들의 경험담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해시태그가 다 뭐 one team, Twitter layoff 뭐 이러면서 쏟아졌는데 이게 불과 삼 일에서 사 일로 넘어가는 이 하룻밤 사이에 트위터 직원 절반인 삼천칠백 명이 해고를 당합니다. 굉장히 전례 없는 해고 방식으로 지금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데 뭐 일론이 알아서 올렸어요. 자기 트위터에 그 본사 입장 첫날 Elon's day one 이거 변기통 같이 생긴 거 들고 가는 모습인데 사실 미국은 해고가 hiring, firing에 있어서 굉장히 무한 자유로운 나라죠. 특히 이제 공기업이 아닌 사기업 같은 경우는 뭐 막말로 오늘 아침에 출근했던 직원을 점심시간에 책상 뺄 수도 있고 저 실제로 그렇게 동료 애널리스트들이 사라지는 것도 많이 봤고요. 그런 미국에서조차도 이렇게 하룻밤 사이에 그 주말 새벽에 삼천칠백 명이 잘린 거는 정말 전례가 없는 사태라서 다들 좀 적응 중인 것 같아요. 지금 며칠이 지났는데도. 그리고 해고 자체보다는 그 규모나 그 해고 방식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엄청난 논란 중입니다. 심지어 어제 같은 경우는 이게 너무 급하게 하다가 <laughs> 실수했는데 어, 미안한데 다시 회사 나와달라고 이렇게 어, 다시 해고 통보했던 직원들을 불러들이는 이메일도 돌아다녔다고 하고요. 그러면서 또 한 번 논란인데요. 이걸 살펴보면은 사실 언론에서도 그렇고 다들 그냥 해고 사태 그 자체에 대해서만 좀 가십처럼 다루는데 사실 이번 트위터 딜 구조나 재무 구조를 좀 뜯어보면은 이 사태에 대한 많은 의문점들이 풀리는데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중심으로 일론이 그럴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이유를 한번 같이 알아봅시다. 근데 이번 트위터 인수건이 사실 일반 인수는 아니죠. 이제 leverage buyout이라고 해서 이거 줄여서 엘비오라고 부르는데 이것도 규모 면에서만 따지면 역대 LBO 중에서 이천십육 년 이후 거의 규모 순위로 일 등인 초대형 엘비오였거든요. 이제 엘비오가 이게 재무적인 정의를 보면은 이제 상장된 회사를 내 돈, equity를 내 돈을 최대한 적게 들어가면서 최대한 많은 남의 돈을 <laughs> 차입금으로 레버리지로 매수를 해서 비상장 회사인 이 프라이빗 컴퍼니로 전환을 시키는 의미의 상장 폐지를 시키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매수했던 기업을 예전보다 더 효율적으로 운영을 하고 경영을 하면서, 그리고 이제 회사에서 나오는 현금 흐름으로 이제 빌렸던 돈을 갚아야 되니까 빚을 갚아 나가면서 valuation을 높이고, 그렇게 오 년 한 칠 년 후에 exit을 하죠. 그 exit의 방법이 뭐 다시 아이피오를 시킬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엠앤에이를 통해서 매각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레버리지를 활용하고 뭐 적더라도 어쨌든 내 돈 이 equity를 감당을 할 수 있을 만큼의 현금이 있어야 되고, 또 뭐 기타 financial engineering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그리고 기업을 제대로 운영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경영적인 노하우도 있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대형 기관들, 사모펀드나 이제 헤지펀드가 주체가 되어서 주로 하는 딜이 이 엘비오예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 뭔가 복잡하고 어려워 보이는데 사실 엘비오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우리 다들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하고 있습니다. 언제 하느냐? 집 살 때. 예를 들어서 내가 나 집 샀어 했을 때 만약 내가 십억짜리 집을 샀다. 그러면은 이거를 뭐 현금으로 십억을 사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 대출을 끼고 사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열심히 모은 돈 일억, 뭐 부모님이 뭐 도와준 돈 일억 이렇게 해서 대출, 은행 대출 한 팔억 정도 받고, 그러면은 내 자본금은 여기서 내 자본금 equity는 내가 적금했던 일억이랑 부모님 돈 일억 합친 이억이 되는 거고요. 레버리지는 은행 대출 받았던 그 팔억. 그렇게 해서 내가 산 집은 이게 매수 시점 가치 기준으로 십억짜리 자산을 산 거죠. 이렇게까지도 비교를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진정한 의미에서의 엘비오라면 여기서 추가적인 value add를 좀 해야 돼요. 돈을 벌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집을 산 다음에 이 집을 월세로 내놓는다. 그러면 정기적인 캐시 플로우가 들어오겠죠. 뭐 월세를 더 올려받고 싶다? 뭐 그것도 할 수 있어요. 리모델링 비용 좀 써서 돈 좀 써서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월세를 더 많이 받게 됐으니까 그 받는 돈으로 이제 대출이자 갚아나가면 돼요. 심지어 <laughs> 갚고 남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해서 몇 년이 흘러서 집값이 오르고, 그럼 그렇게 뛴 집값에 집을 매각하고 그럼 빚도 갚고 난 차익 실현도 했어요. 이렇게 하는 게 엘비오입니다. 성공적인 엘비오를 하신 거예요. 이렇게 사람들이 빚을 내서 이렇게 레버리지를 써서 집을 사듯이 일론도 똑같이 빚내서 트위터 엘비오를 한 거예요. 트위터를 매수를 한 건데 사실 이번 딜 구조를 잘 살펴보면 숫자만 봐도 절대 정상적인 딜은 아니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이게 뭐 각종 자문 수수료 포함해서 총 forty-six point five billion 달러가 필요했던 deal이었는데 이게 사실 인수금 자체만 보면 forty-four billion이거든요. 아마 이 숫자를 더 많이 보실 텐데 사실 이번 deal에 얼마나 많은 이 아이비들과 로펌들과 뭐 산다 안 산다 중간에 난리를 치면서 얼마나 많은 브로커들이 꼈어요. 이들만 신났던 정말 희대의 deal인데 어쨌든 이렇게 대규모의 엘비오를 진행을 하면서 사백육십억 달러, 이 큰 돈을 어디서 구했을까? 어떻게 구해졌을까? 이거를 좀 살펴보고 싶은데요. 자, 이게 어, 이번 트위터의 LBO deal 구조가 요약된 어, 표입니다. 어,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딱 여기서 한눈에 이상한 점이 있어요. 이게 LBO 치고는 레버리지가 너무 작아요. 여기 대시라고 표현된 부분이 지금 thirteen billion이고 지금 전체 deal 규모에서 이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죠. 삼십 퍼센트도 안 돼요. 일반적인 엘비오는 부채 비율이 전체 그 deal value, 인수 규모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하는 편인데 심지어 금융위기 전에는 구십 퍼센트 넘는 레버리지 LBO deal도 굉장히 많았고 그때가 이제 아주 아이비들, 금융쟁이들에게 참 좋았던 시절이지만 <laughs> 그때 이후 이제 각종 규제가 많이 걸리면서 내려왔어도 칠십, 팔십 퍼센트가 기본인데 이번 deal은 부채 비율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근데 이게 레버리지가 낮다고 해서 잘했다는 게 아니라 이게 어쩔 수 없었던 부분이라는 점도 있는데 이게 왜냐면 이번 deal은 일론 머스크가 돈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여기 equity라고 표현된 부분을 보면은 이게 지금 일론이 자기가 스스로 조달해야 됐던 돈이에요. thirty-three point five billion이고 뭐 한 칠십이 퍼센트 정도 되는 인수자금을 자기가 갖고 왔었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가져왔나? 이 중에서 여기 일론 친구들한테 얻은 seven billion 정도가 되는 게 있어요. 여기 나름 각종 셀럽들이 다 투자를 해준 돈이 있습니다. 뭐 안드레슨 호로위츠, 피델리티 뭐 이런 큰 기관들도 있고 그리고 카타르 국부 펀드에서도 투자를 좀 해줬고 심지어 어떤 사우디 왕자는 트위터 인수 직후에도 자기가 계속 주주로 남아있다고 싶다면서 thirty-five million Twitter shares, 이게 달러로 한 two billion 정도 되는 규모거든요. 이 금액에 상응하는 이게 주권을 넘기기도 했고 일론한테 투자를 해준 거죠. 여차저차해서 seven billion 정도를 끌어왔는데 그럼 나머지 이거 twenty-six billion을 어떻게 가져왔느냐? 이게 그냥 일론이 어, 현금 및 테슬라 주식을 처분해서 마련한 자금입니다. 이게 <laughs> 뭐 물론 일론이 세계 부자 일 등이라서 뭐 별 문제는 없었겠지만 어쨌든 그 누가 됐던 삼십칠조 원 되는 돈을 현금 다발로 갖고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다른 데서도 또 뭐 일부 투자 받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일론이 테슬라 주식을 팔아서 마련한 돈이고 안 그래도 지금 보면 공시상으로 잡히는 거는 사월에서 팔월에 걸쳐서 꾸준히 테슬라 주식을 팔아서 현금을 좀 챙겨두고 있었고 가장 최근에는 십일월 사일에서 팔 일, 그러니까 지금 바로 어제까지죠. four billion어치의 테슬라 주식을 팔았다고 하네요. 그렇게 올해만 총 nineteen billion어치 테슬라 주식을 팔았어요.
그동안 트위터 살 돈을 야금야금 마련해 두고 있었던 건데 그렇게 해서 이제 이십육 billion이 마련이 됐어요. 그럼 나머지 돈은 어디서 났나? 나머지 십삼 billion이 필요하잖아요. 이 나머지 부분이 바로 부채 조달 금액입니다. 어, 여기 대시라고 표기된 부분에 대한 금액인데요. 이 십삼 billion은 은행에서 조달을 했는데 이제 모건 스탠리, 뱅크 오브 아메리카 그리고 바클레이스 이렇게까지 해서 아이비들이 조성한 이제 은행 대출 자금인데 사실 이 십삼 billion이라는 금액 자체도 은행들한테 쉽지 않은 금액이에요. 왜냐면 <laughs> 어쨌든 일론이 트위터 사는 거 도와주려고 조달한 부채이지만 이게 결국에는 은행들이 손실을 떠안게 됐거든요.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거냐면 원래 이런 류의 deal에서는 bank들이 이제 자기들의 balance sheet에 대출금을 안고 계속 가는 게 아니라 다른 third party에게 되팝니다. 이거를 다시 refinancing하는 구조인데 원래는 그렇게 가는 게 정상인데 이번 같은 경우는 이 deal 자체가 좀 messy한 것도 있지만 사실 시기도 <laughs> 한몫했죠. 요즘 주식과 채권 약간 동시에 폭망하는 시대라서 이제 LBO 같은 deal 같은 경우는 이게 조달하는 부채 자체가 원래도 고위험 부채로 분류가 되기도 하는데 특히나 이번 트위터 deal은 더욱 위험했던 게 지금 이 트위터라는 기업이 어, 상태가 이 십삼 billion 정도가 되는 debt을 감당할 만한 현금이 너무너무 부족한 기업이에요. 그래서 지금 은행 입장에서도 이 정도 규모의 대출금, 이게 채권을 대신 떠안을 제삼자를 찾기도 힘들고요. 요즘같이 금리 계속 앞으로 올라갈 거 너무 당연시되고 있고 채권 가격은 급락하는 시기에 지금 일론에게 돈 빌려준 은행들이 굳이 자기 부채를 남한테 떠넘기면은 약 five hundred million dollars 정도가 되는 손실을 입게 됩니다. 근데 이쯤 되면 아, 내가 왜 일론한테 돈 빌려준다고 했을까라고 <laughs> 후회를 할 것 같은 어, 모건 스탠리일 텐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이제 이런 아이비들이 월스트리트 기관들이 그렇게 가만히 앉아서 손해보는 장사를 할 리도 없고 당연히 빌려준 돈에 대한 이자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 floating rate라고 하는 이 변동금리로 부채 조달을 이제 구조화를 했어요. 근데 원래 은행에서는 이제 이자율 책정하는 방식이 어떤 벤치마크 금리가 있고 그 위에 마진, 우리가 스프레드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마진을 얹어서 최종 금리를 산정을 합니다. 지금 일론 머스크가 떠안게 된 연간 이자 비용이 one point two billion 달러인데 이게 불과 오 개월 전만 해도 nine hundred million도 안 되는 정도의 규모로 추정이 되거든요. 그 이유가 여기서 사용된 변동금리의 베이스가 되는 이 벤치마크 금리가 여기서는 이거를 SOFR rate라고 하는데 LIBOR 같은 금리랑 굉장히 비슷한 개념의 금리예요. 이 rate가 이 차트에서 <laughs> 보면 아시겠지만 일론이 처음 사월 달에 인수 발표했을 때부터 거의 급등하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사월에 인수 발표하고 바로 샀으면 됐었을 텐데 뭐 그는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뭐 여차저차 해서 트위터는 시작부터 thirteen billion, 한화로 약 십칠조 원 정도 되는 부채를 떠안고 새로운 CEO 우리 일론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거는 트위터가 이제 deal 성사 직전에 트위터의 그 standalone balance sheet인데요. 그럼 이 인수 전에는 원래 트위터가 갖고 있었던 부채 규모는 얼마나 되나 한번 어, 살펴볼 건데 여기 보시다시피 이거는 가장 마지막에 발표됐던 유월 이 분기 기준 이제 balance sheet인데 여기 senior note라고 써져 있는 이 long-term debt이 이게 트위터의 부채예요. 이 규모가 한 one point seven billion 정도가 되잖아요.
이게 굉장히 작은 금액이죠. 그리고 이 정도면은 트위터가 나름 감당할 수준의 부채 비율인 이자인 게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자세히 보면 이제 이자 비용이 나오는데요. 이건 역시 트위터 인수 전에 마지막 시 실적 발표 공시를 보면 나와 있는데 income statement를 보면은 interest expense 부분을 대- 보면은 되는데 이게 마- 마지막 분기 실적 보고서라서 한 분기에 twenty-three million 정도가 나갔으면은 이게 앞으로 annualize 했을 때 일 년에 뭐 해봤자 백 밀리언이 안 되는 숫자잖아요. 이 정도면 엄청 적죠. 지금 일론이 떠안게 될 interest expense가 one point two billion이라고 했었잖아요. 그거에 비해서는 터무니없이 작은 금액이고 연간 이자 비용을 제대로 보고 싶으면은 마지막 연간 보고서 텐 케이 공시를 봐도 되는데 이게 작년 기준으로 interest expense가 역시 fifty-one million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거를 봐도 알 수가 있고 인수 직후에 지금 어떤 식으로 이자 비용이 변했나를 보고 싶으면 이제 공시가 된 debt financing 관련된 term sheet를 보면 되는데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 LBO 딜로 인해서 새롭게 떠안게 되는 이 부채, 이제 앞으로 일론이 갚아야 될 이자에 대해서 보면은 SOFR rate plus four point seven five에서 알 수 있는 거는 지금 후순위 채권을 보면은 unsecured tranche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보면 되거든요. 여기에서 쿠폰이 eleven point seven five percent 거의 십이 퍼센트에 육박을 하네요. <laughs> 그래서 결국에는 일론 머스크가 애매하게 눈치 보면서 그냥 미루다가 트위터를 인수하게 돼서 결국엔 자기 탓으로 금액이 엄청난 이자 비용을 떠안고 돈이 어마무시하게 깨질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큰 이자 비용을 결국 트위터가 지금 이자를 이 정도 되는 이자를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인가를 봐야 하는데 일단 이자를 어떻게 갚나요? 현금으로 갚아야 되죠. 현금. 그러면 현금은 또 어디서 창출되나요? 기본적으로 영업이익을 내서 각종 운영에 필요한 뭐 영업 여러 가지 영업 비용 항목, 항목들을 다 차감을 하면 그렇게 해서 남는 게 현금이죠. 어떠한 기업이 이자 비용을 지급할 수 있을 만한 현금 흐름을 살펴보려면 이자 지급 이전까지의 현금 흐름과 가장 가장 유사한 지표, 이 이비타라는 지표가 있어요. 이걸 보면 되는데요. 더 정확하게는 이 이비타에서 캐펙스라는 이제 자본 지출을 뺀 순수 현금 흐름에 가까운 수치를 찾아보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재무제표도 있으니까 이제 매출에서부터 이제 EBITDA 라인까지 한번 내려가 볼게요. 우선 트위터의 매출 구조부터 살펴보자면은 여느 빅테크와 다를 바 없이 이제 결국에는 결국에는 광고 수익이고 이제 구십 퍼센트의 매출이 광고 수익이고 그 광고 수익이 작년 기준 한 four point five billion 정도가 됐네요. 플랫폼 사업 운영에 있어서 쓰이는 운용 비용이 총 매출의 칠십사 퍼센트 정도가 나가는 구조이고 그 중에서 이제 뭐 sales and marketing 비용, total expenses 항목을 보면 되는데 그 중에서 sales and marketing 그리고 research and development 이 비용들이 각각 one point one billion, one point two billion 이렇게 조 단위로 넘어가잖아요. 이 두 개 부분만 합해도 총합이 벌써 two point three billion, 약 삼조 원이 넘는 비용인데 아니 무슨 마케팅, sales and marketing 비용이 이렇게 많냐, 무슨 알앤디를 뭐 어디다가 쓰길래 비용이 이렇게 많냐라는 의심이 들겠죠. 근데 이게 원래 이제 같은 항목이라도 이제 기업들에 따라서 각자 정의하는, 분류하는 방식이 좀 달라요.
네, 트위터 같은 경우에는 이 비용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알고 보면 이게 결국에는 각각 엔지니어들, 뭐 개발자들 인건비, 연봉, 스톡 옵션, 그리고 sales and marketing이라고 해도 business development 쪽에 투입되는 인력들, 그리고 세일즈 팀 인력들, 그들의 인건비, 연봉, 스톡 옵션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된 비용이에요. 그렇게 되면 말이 되죠. 지금 이들이 실리콘밸리 상위권 인력들 다 쓸어갔었을 텐데. 그래서 지금 삼조 원이 넘는 비용을 이렇게 인건비로 쓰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이거에 대한 아주 굉장히 친절한 설명이 텐케이 공시에 나와 있으니까 여기에 이렇게 설명이 된 부분을 참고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이제 인건비가 주를 이루는 영업 비용을 차감하고 나면은 이제 이비타를 계산할 수가 있는데 이비타가 뭔가요? 이게 상가, 이자, 법인세 비용을 다 차감하기 전에 영업이익이잖아요. 지금 올해 트위터 같은 경우는 이 이비타가 약 한 삼백 밀리언밖에 안 돼요. 여기에 지금 예상되는 자본 지출 금액이 한 원 billion 정도가 되거든요. 이걸 차감하면 마이너스 칠백인 상황이죠. 결론은 이자를 낼 돈이 없다. 지금 현금이 있기는커녕 지금 칠백 밀리언이 부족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와중에 LBO deal이 이루어지면서 지금 부채 조달을 십삼 billion을 하면서 이자 지급만 매일 포 밀리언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어찌 보면은 일론 머스크의 이 오십 퍼센트 해고가 절반 이상은 내보낸다는 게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에요. 일론 입장에서 순수하게 생각을 해보면 투 billion 넘어가는 인건비에서 한 절반만 줄여도 현금 흐름 바로 생기고 그걸로 이자 비용 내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오십 퍼센트 절반 해고라는 숫자가 아무렇게나 나온 숫자는 아니다. 원래는 심지어 칠십오 퍼센트 해고 계획 발표했었는데 사실 그 숫자를 치환하면 정확히 이번 올해 한 연간 이자 비용이 나오는 게 깔끔한 숫자거든요. 아마 칠십오 퍼센트라는 숫자도 이 계산을 바탕으로 나왔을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게 어떻게 가능했냐를 보면은 사실 일론이 오자마자 이렇게 day one부터 극단적인 결정을 가능했던 것도 나의 지배구조상의 이유가 있는데 지금 에스이씨 공시상으로 보면은 트위터는 이제 일론 머스크의 X 홀딩스라는 정말 인수만을 위한 특수목적 회사이긴 한데 이 페이퍼 컴퍼니의 일부가 됐어요. 그리고 인수가 성사되는 시점에서 트위터 이 Board of Directors, 이사회 회장 그리고 이사회 전체를 다 해고시킵니다. 삼십 일을 이렇게 이사회를 없애고 이제 혼자 트위터 경영하고 감시감독까지 같이 하고 그 자기를 sole director로 임명을 했어요. 단독 이사로 셀프 취임을 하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뭐 이사회 승인을 받고 뭐 어쩌고 이럴 필요가 없거든요. 그렇게 CEO, 씨에프오까지도 자르고 법률 쪽 집행하는 이 legal executive 다 자르고 그리고 윤리 담당 부서 다 자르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는 일론 단독으로 뭐 아무거나 아무렇게나 결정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왜 잘랐나? 이거를 <laughs> 이거에 대해서는 어, 결국에는 이 재무제표에 나와 있듯이 어, 회사의 이 암울한 재무 상황 때문에 이렇게 극단적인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었던 거고 지금 바로 이렇게 오늘부터 절감을 하지 않으면 당장 내년부터 거의 뭐 매년 일조 원 정도 손실을 입게 돼요. 영업 손실을. 아무것도 안 하고 이자만 앞으로 갚아도 대규모 적자 최소 오 년, 최소 오 년 예약이 됩니다.
가장 이상적이게는 이 플랫폼 갈아엎는 수준으로 쇄신을 하고 매출 늘려서 이제 수익을 증가시키는 게 사실은 맞겠죠. 하지만 지금은 그러기는커녕 기존 광고주들부터가 줄줄이 이제 일론이 경영 시작하면서부터 자기 이제 광고 안 하겠다고 다 발, 발 빼기 시작하고 나가고 네가 한다는 그 프리 스피치 못 믿겠다라면서 다 도망가고 있고, 수익을 못 늘리면은 결국에는 방법은 비용을 줄일 수밖에 없는데 가장 크게 차지하는 인건비를 줄이는 방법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앞서 봤다시피 지금 이자 비용이 트위터 연간 이비타보다도 높은 말도 안 되는 상황이니까. 그럼 이들을 어떻게 잘랐냐? 토요일 아침 공식 이메일을 보냈다고는 하는데 이미 그 전날 새벽에 사내 그 계정에 접근도 못하도록 다 이제 셧다운을 시켰다고 해요. 그래서 트위터 직원들 일부는 이렇게 사전 통보 없는 갑작스러운 해고가 이제 미국 연방법, 노동법, 그리고 캘리포니아 주에 있는 또 다른 노동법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다 위반된 게 아니냐라면서 이제 집단 소송을 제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 <laughs> 미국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트위터 해고 바람이 있었기 때문에 각국 노동법에 따라서 소송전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아니, 트위터 코리아, 트위터 코리아도 있죠. 얘네들은 뭐 어떻게 됐나? 한 삼십 명 정도가 근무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지금 현재까지 알려진 거는 직원 한 이십 퍼센트가 정리해고가 됐다고 하고, 뭐 이들도 똑같이 갑자기 뭐 컴퓨터 안 켜진다 이런 소리 하고 있고요. 인도는 구십 퍼센트를 잘랐네요. 그래서 월드와이드 해고 카오스를 부르고 있는데 자르기만 한 게 아니에요. 일론 머스크식 work culture를 좀 주입시키는 것 같은데 Musk eliminates days of rest <laughs> from Twitter employee calendars. 그리고 앞으로 모든 트위터 직원은 twenty-four seven, 주 팔십사 시간 이상 근무해라 라고 명령을 했다고 합니다. 어, 이게 사실 굉장히 여러 소스의 제보가 들어와서 이제 온갖 언론이 다루기 시작한 거 보면 진짜 없는 말 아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십일월 사일부터는 플랫폼의 완전 점검을 위해서 그때까지 잠자지 말라고 대놓고 <laughs> 말했다고 하는데, 이제 관리자급 매니저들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직원들에 대한 인사고과를 삼 일 안에 다 마쳤어야 했고 지금 몇천 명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에 대한 결과가 실제로 이제 십일월 삼, 사일에 이제 일어났던 거고, 실제로 해고 직전까지만 해도 이제 직원들, 전 직원들 evaluation 이 리뷰가 끝날 때까지 매니저급들 다 사무실에서 잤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론의 사람들, 자기 사람들로만 이루어진 오십 명의 정예단을 꾸려서 주로 테슬라나 스페이스X, 뭐 뉴럴링크 이런 데서 일하는 사람들, 심지어 막 가족도 몇 명 데리고 오고 그렇게 한 오십 명을 팀으로 조직을 만들어서 이제 트위터 해고 명단을 만들고, 그리고 엔지니어 같은 경우는 테슬라 엔지니어들이 트위터 엔지니어들 퍼포먼스 체크를 위해서 코드 리뷰까지 하게 시키고, 어, 그렇게 데스노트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게 <laughs> 너무 빨리 많이 자르다 보니까 실수도 있어서 다시 또 불러드리는 이런 일도 어제 있었고요. 이제 이번 구조조정 논란을 좀 정리를 해보면 트위터 코리아의 정리해고를 두고는 어쨌든 이게 한국 법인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어, 여기에도 근로기준법 위반에 대한 논쟁이 있다고 하네요. 이제 한국 근로기준법 기준으로는 이게 정리해고 요건이라는 게 있대요. 긴박한 경영상의 필요가 있었거나 아니면은 최소한의 해고에 대한 그 회피 노력이 있었거나 경영진 레벨에서, 그리고 합리적이고 공정한 해고 대상이 있었는가, 그리고 해고 실시의 오십 일 이전에는 적어도 해고 통보를 좀 미리 notice를 줘야 된다라는 규정이 있는데 이 네 가지가 지금 하나도 안 지켜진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트위터 코리아 같은 경우는 이번 해고가 부당해고에 해당할 가능성이 높긴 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노동법이 이것보다 훨씬 더 자유롭고 기본적으로 모든 이 employment contract이 at will인 미국에서조차도 이게 논란이 되고 있고 뭐 당연하지만 이 소송의 나라라서 좀 소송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치적 그리고 사회적 비판도 꽤 있어 왔어요. 조 바이든 이제 미국 대통령부터가 중간 선거 앞두고 하는 뭐 그런 말일 수도 있겠지만 아, 지금 머스크가 정신이 나가서 전 세계 거짓말을 내보내고 있다. 그리고 그거를 너무 effective하게 뿜어내는 수단을 사버린 거다. 미국에는 더 이상 편집자는 없는가라는 이런 어, 비판적인 트윗을 날렸고요. 유엔도 등장했어요. 유엔. 인권 최고 대표라는 사람이 유엔 홈페이지에 십일월 오 일 공개한 서한이 있는데 머스크를 향해서 아, 이거 너무 출발이 좋지 않다. 트위터는 인권이 경영이 중심이 돼야 되는데 머스크가 그렇게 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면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론이 비용도 비용이지만 지금 새로운 수익 창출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뭐 프리미엄 feature니 뭐니 이제 많이 론칭 중에 있는데 이런 것도 있었어요. 뭐 verify 된 이런 유저 어카운트들에게 월 십구 불 구십구 이렇게 프리미엄 구독료를 받는다던가. 또 재미있는 거는 특히나 어, 스티븐 킹이라고 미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소설가이자 인플루언서가 있는데 트위터 팔로워가 육백팔십만 명이네요. 이 아저씨는 아니 내가 왜 너한테 이십 불을 줘야 되냐, 니네가 나한테 이십 불을 줘야 되지 라는 트윗을 날리면서 어, <laughs> 일론을 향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자 일론 때문에 많은 것들 잃은 사람들의 이야기였는데 항상 누군가의 로스는 누군가의 또 gain이거든요. 이 와중에 또 득을 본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안 잘린 트위터 직원들인데요. 특히 이제 고액 연봉자에 속하는 개발 직군이면 더 그랬겠지. 이제 엔지니어들이, 미국 엔지니어 같은 경우는 정말 스톡 옵션을 굉장히 큰 금액으로 받는데 거의 연봉에 준하는, 일론이 트위터 인수를 만약에 안 했더라면 다른 요즘 뭐 다른 테크 성장주들처럼 주가 폭망한 상태에서 뭐 매출 성장 당연히 더 이상 가망도 없고 여러 가지로 희망이 안 보이는 상태라서 뭐 아직도 주가 한 삼십 불대 밑돌고 있었겠죠. 아니면 더 그것보다 나락으로 갔을 수도 있었을 테고. 어떻게 보면은 그 상태에서 인수가로 다 되돌려 와서 스톡 옵션을 비싼 값에 거의 두 배 수준으로 되사지고 뭐 이 직원들은 약간 해피하게 어 이제 강제 exit을 하게 된 셈인데 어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일론 머스크한테 고마워야 되는 건가? 라는 생각도 들고, 이게 뭐 결과론적으로 보면 어쨌든 이제 직원들이 절반이 잘렸으니까 그 중에서 높은 인수가에 자동 캐시 아웃된 그런 기쁨을 누릴 새도 없이 이메일 갑자기 로그인 안 되는 그런 절망적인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겠죠. 이제 마무리를 하자면 여기까지는 재무적인 관점에서 본 트위터였는데 사실 플랫폼 비즈니스 이 자체로만 봐도 요즘 상당히 좀 위태위태합니다. 네, 세상에서 가장 쓸데없는 걱정이 원래 일론 머스크 걱정인데 일단 그가 말하는 이 프리 스피치 어, 플랫폼이 무엇인지 점점 실체가 보이고 있어요. 네, 수익 모델을 걱정해야 하는 입장에서 이러고 있는 걸 보면은 아, 정말로 이게 일론이 생각하는 이 <laughs> 프리 스피치 이상과 비전을 굉장히 확고하게 푸시하는 것 같은데, 지금 엊그제만 하더라도 이제 트위터에다가 일론 머스크가 중간 선거에 대한 공화당 지지 발언이 굉장히 큰 이슈가 됐었는데, 이거 보면은 트윗에 거의 아예 대놓고 공화당 찍어라 이러고 있거든요. 일론이 말하는 프리 스피치가 뭐 이런 건가요? 뭐 모르겠네요. 이번 엘비오는 그 과정 자체도 굉장히 험난했지만 이 LBO 성사 이후 앞으로 트위터가 가야 할 길도 거의 뭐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될 거라서 사실 어, 기대가 큽니다.